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우선 아이가 먼저다. 그래서 아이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내가 책임진다. 내가 어떻게 먹여 살린다. 이러신 분들이 있다 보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혜신당의 혜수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어, 천구백육십구 년생 오십오 세 닭띠에 대해서만 한번 알아볼 건데, 이분들 우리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이 이 나이까지 좀 어떠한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지 먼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단한 인생을 살았을 거다.
음,
힘들다, 아프다, 외롭다. 외롭게 사셨을 것 같아요.
음,
힘들고 지치고 그랬어도 인덕이 없다 보니까 눈물 흘리는 날이 많았을 거다. 안 됐다. 불쌍하다. 그리고 이분들은 아, 한 이십, 삼십 대에 결혼하셔갖고 열심히 결혼 생활을 유지하려고 애쓰, 애는 쓰셨는데 뜻하지 않게 이혼을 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혼하면서도 참 어느 정도 내가 주장을 못하고 오히려 당한다?
음,
배우자한테. 그러니까 배우자가 뒤로 돈을 빼돌리거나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 오히려 나한테 화살을 돌려서 이혼의 책임을 물어 아예 인생을 끝까지 떨어뜨리는 그런 경우가 있다 보니까 참 외롭고 슬프고 힘들고 어떻게 살아야 되나 막막하기도 하고, 또 이분들이 이 정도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우선 아이가 먼저다. 그래서 아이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내가 책임진다. 내가 어떻게 먹여 살린다. 이러신 분들이 있다 보니까 고단하다. 우시는 분들이 남몰래 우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인덕이 없어도 이렇게 없을까. 남을 도와주고도 뒤돌아서면, 그러니까 배신을 당한다는 거죠. 사람들한테 배신을 너무 많이 당하다 보니까 사람을 피하게 되고, 뭐 재혼을 생각하시더라도 아, 이 남자와 내가 잘 살 수 있을까?
음,
또 전 남편 먼저처럼 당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많죠. 그러니까 생각이 너무 깊다.
음. 그치, 이 나이까지 정말 나보다는 뭐 내 자식을 위해 산다든지 주변을 위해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은 거네요.
네. 네.
희생을 하는.
그러니까 아이 한, 만약에 아이가 있다면 아이 하나만 바라보고 사시는데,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분들이 또 아이들한테 내가 너 어떻게 키웠는데 하는데도 아이들은 누가 그렇게 키워달랬어?
자식들한테마저도 외면, 외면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분들 있죠.
음. 음.
그래서 자식도 중요하지만 우선 내가 먼저, 내가 행복해야 자식도 행복하다.
음.
이걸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진짜로 얘기만 이렇게 잠깐 들었는데도 우리 이분들이 얼마나 힘든 삶을 살아왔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중요한 건 이제 앞으로가 또 중요하잖아요.
네.
우리 지금까지 정말 이렇게 힘들고 눈물 나는 인생을 살아오신 우리 닭띠분들이지만 이 계묘년에 좀 웃을 날이 좀 올 수 있을까요, 선생님?
올해는 아무래도 좀 작년보다는 나을 거로 보여요. 그래서 뭐 새로운 사람이 찾아와도 아, 벽을 쌓고 멀리하지 마시고 그냥 천천히 알아간다는 마음으로, 요즘에는 남자 사람 친구라는 말도 있잖아요.
음. 음. 어. 음. 네.
그러니까 친구처럼 사귀시다가 아, 이 사람한테 진짜 내 인생을, 남은 인생을 한번 맡겨보겠다 좋을 때 그분하고 재혼하셔도
음. 음. 음.
좋을 듯 합니다.
음. 아까 귀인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선생님. 계묘년에 좀 나를 좀 구원해줄, 좀 옆에서 좀 잡아줄.
네. 근데 이제 이분들이 아, 한번 진짜 큰 상처를 입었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아마 쉽게 마음을 열지는 못할 거예요.
음.
근데 다가가려 해도 아마 어느 선을 아마 치고 더 이상 나한테 못 들어오게 할 수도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마음을 천천히 그냥 한번 옆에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고 주의 깊게 좀 봐주시면 아, 믿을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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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마음을 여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합니다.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아무래도 또 띠랑 나이만 보고 이렇게 보편적으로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네.
또 이 영상을 보고도 놀라신 분들이 좀 많았을 것 같아요. 어, 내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이런 분들도 많았을 것 같고, 또 그럼 그런 분들은 또 자세히 생년월일 넣어서 본다면은 훨씬 더 정확하게 또 점사가 나오는 거겠죠, 선생님?
네. 네, 더 자세하게 나오는 거죠.
음, 오케이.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방문이나 전화 상담 통해서 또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